자, 산술평균, 기하평균의 기본 유형부터 심화 유형까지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자, 일단 x가 이보다 클 때 다음 식의 최소값과 그때의 x값을 구해달라고 했는데, 우리 일단 산술기하 평균은 두 양수값의 합 또는 곱을 알려주고 나머지의 최대 최소를 물어봐야 하는데, 지금 양수값인 건 알겠어. 얘네들이 양수값인 건 알겠는데 곱을 전혀 알려주지 않고 최소값을 묻고 있는 상황이죠. 우리 언제만 이럴 수 있습니까? 그죠? 역수꼴일 때는 곱을 알려준 거와 다름없기 때문에 역수꼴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엑스 마이너스 이 모양을 여기서 찾아줘야겠죠? 자, 두 배로 묶었을 때 엑스 마이너스 이가 나오도록 억지로 모양을 이렇게 맞춰줍니다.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다가, 자, 대신에 식이 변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 엑스 마이너스 사인데 지금 마이너스 삼인 거 보니까 플러스 일을 해줘야 식이 맞겠죠, 그죠? 자, 그러면 우리 요 앞에 이 두 친구만 가지고 산술기하 평균을 쓸 겁니다. 자, x가 이보다 크니까 얘네 둘 다 양수인 거 맞죠? 자, 그러면 얘는 잠깐 없다 생각하고 두 양수값의 합은, 자, 루트 안에서 곱하면 루트 이입니다. 자, 그러면 그 두 배인 이 루트 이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거고, 우리 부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양변에 일을 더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일단 최소값은 자, 요 친구가 되면서 이게 지금 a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그때 x값, 그 최소가 되는 이 순간, 등호가 성립하는 순간에 x값을 말하는 거니까 등호 성립 조건이죠. 자, 우리 산술기하 평균의 등호 성립 조건은 자, 산술기하를 적용한 이 두 양수가 같을 때입니다. 자, 그러면 x, 자, 한번 써죠. 두 배 엑스 마이너스 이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정리하시고, 자, 이항 하시면, 자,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은 자, 이분의 일이고요. 그렇다면 엑스 마이너스 이는 루트 이분의 일 되겠죠? 자, x값은 루트 이분의 일 더하기 이가 됩니다. 자, 얘는 유리화하시면 이분의 루트 이니까, 자, 이게 지금 b값이 되는 건데요. 문제에선 지금 이비 값을 원했으니 이비는 자, 루트 이 더하기 사가 되겠죠. 자, 따라서 a값과 자, 이비 값을 더하시면 따라서 오 더하기 삼 루트 이가 되면서 정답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양수 a에 대해서 다음에 지금 최소값을 구해달라고 하는데, 우리 산술기하 평균을 최대한 전개할 거 전개하고 가급적 한 번만 사용하는 게 안전하죠. 그죠? 자, 전개를 하시면 일단 이에이 제곱에, 자, 숫자끼리는 마지막에 쓸게요. 자, 일단 여기는 a제곱분의 이가 될 거고, 자, 여기 숫자는 마이너스 일하고 여기서 마이너스 사 나왔을 테니까 마이너스 오라고 이렇게 써주면요. 자, 우리 이에이 제곱도 에이제곱분의 이도 양수인 게 확실하니까 이 두 개를 가지고 산술기하 평균을 적용을 해보면, 자, 루트 안에서 곱하면 사거든요. 그러니까 이 루트 사, 사보다 반드시 크거나 같고요. 자, 우리 부등식의 성질로 양변에 오를 빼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일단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자, 우리 m값은 지금 구해졌고요. 자, 그때의 a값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우리 산술기하 평균의 등호 성립 조건은 자, 요 두 친구가 같을 때죠. 자, 그러면 a제곱 곱하고 이 나눠버리면 a의 네 제곱이 일일 때고, 그러면 a는 뿔마 일과 뿔마 i까지 네 개 중에서 우리 양수 a니까 a값은 일이 됩니다. 아, 이게 지금 k라는 거죠. 자, 따라서 문제에서 원하는 k 마이너스 m 값은 일 플러스 일, 즉 이가 됩니다. 자, 삼 번 문제고요. 자, 두 양수 에이비에 대해서 자, a 더하기 이비가 삼이라고 알려줬습니다. 어, 그렇다면 산술기하 패턴이라면 두 친구의 곱에 대한 얘기를 할 줄 알았더니 갑자기 뜬금없는 이 친구에 대한 최소값을 물어봅니다. 그죠? 자, 우리 이럴 때 문제에서 알려준 이 값을 얘한테 곱하시면 되는데, 자, 우리 a분의 일 더하기 b분의 이의 최소값을 알고 싶어. 근데 문제에서 알려준 저 a 더하기 이비를 곱하라고 한 겁니다. 어, 그러면 지금 원대, 이 문제에서 구하라는 이 답에 사실상 세 배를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자, 값이 변하지 않으려면 삼을 한번 나눠주시면 모양은 좀 다를지라도 문제에서 구하라는 대상과 같은 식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 이제 전개를 좀 해주시면, 자, 숫자끼리 일단 나중에 계산하고요. 자, 일단 b분의 이에이 더하기 a분의 이비가 남을 거고, 자, 숫자끼리는 여기 일, 그리고 여기 사가 있으니까 플러스 오가 되겠습니다. 자, 밑에 삼분의가 있는 상황이죠. 자, 우리 이때 요렇게 역수꼴만 가지고 산술기하 평균을 적용을 해보시면, 자, 두 친구들 루트 안에서 곱하면 루트 사 되죠? 그걸 두 배니까 최소값이 사보다 크거나 같을 거고요. 자, 우리 부등식 양쪽에 오가 더해져 있고 그걸 삼으로 나눴다라고 이해하시면 식의 구조를 볼 수 있게 됩니다. 자, 삼분의 구니까 삼이 최소값이겠죠? 정답 삼이 됩니다. 자, 사 번입니다. 사 번 문제는 조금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한번 보죠. 두 양수 에이비에 대해서 주어진 식의 최소값과 그때의 에이비값까지를 물어봤는데, 우리 이렇게 무언가 더한 값의 최소값을 물어보려면 양수에 대해서, 자, 그러면 곱에 대한 정보를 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곱까지 아무것도 안 가르쳐주고, 자, 사 번 문제입니다. 두 양수 에이비에 대해서 자, 요렇게 요 식의 지금 최소값과 그때 에이비값까지를 물었는데, 우리 무언가 양수의 합의 최소값을 물어보려면 그 양수의 곱에 대한 정보를 줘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곱에 대한 언급이 전혀 없다라는 건 우리 언제만 가능하죠? 그죠? 역수꼴 유형일 때만 그게 가능합니다. 자, 그렇다면 역수꼴 형태를 일단 좀 만들어주면 이에이 더하기 비가 필요하겠죠? 자, 여기 이에이 더하기 비분의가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십육 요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에이제곱은 원래 있었고 이에이는 없던 걸 제가 만든 거니까 마이너스 이에이를 해준다면 문제의 식과 일단 동일한 상황입니다.
자, 그때 A와 B는 양수라고 했으니까 이 친구에 대해서는 산술기하 평균이 가능하겠죠. 자, 이 두 개는 자, 두 배의 루트 안에서 곱하시면 루트 십육, 사니까 팔보다 크거나 같거든요. 지금 여기는 팔보다 크거나 같죠. 자, 그 다음에 이쪽은 a제곱 마이너스 이에다가 자, 플러스 일 잠깐 해주시고 없던 거 만들었으니까 마이너스 일까지를 해주신다면 우리 요 부분은 완전 제곱식이니까 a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지금 마이너스 일까지 요렇게 되는 거죠. 자, 우리 이거 실수잖아. 지금 a가. 실수의에다가 일을 빼봤자 여전히 실수고 그걸 제곱했으니까 a 마이너스 일의 범위는 영 이상이지. 영 이상의 값에다가 일을 뺐으니까 아, 지금 이 값은 마이너스 일이 최소값입니다. 자, 그렇다면 자, 팔이 최소값인 이 친구와 자, 마이너스 일이 최소값인 이 친구를 지금 더한 이 값은 동시에 최소값이 가능하다면 얼마가 칠이 최소값이 된다는 얘기죠. 자, 그게 언제지? 일단 얘가 최소여야 되니까 a 값은 일일 때고, 그치? 자, 여기는 언제 최소입니까? 등호가 성립할 때고, 그렇다면 등호 성립 조건은 이 친구랑 이 친구가 같을 때인데 a가 지금 일이니까 이 더하기 b와 자, 이 더하기 b분의 사가 같을 때이죠. 자, 이항해주면 b 더하기 이의 제곱이 사일 때고, 그죠? 자, 그렇다면 b 값은 얼마입니까? 왜 갑자기 사야? 여기 십육이었죠? 십육이고 여기도 십육이라면 아, b 값은 양수니까 이일 때입니다. 따라서, 따라서 주어진 식의 최소값은 칠, 그리고 a 값은 일, 그리고 b 값은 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죠. 자, 오 번 문제입니다. a가 이보다 클 때 다음 식의 최소값을 구해달라고 했는데, 자, 우리 어차피 곧 다음 단원이 유리함수기도 하겠지만 이렇게 유리식을 바라볼 때, 유리식을 바라볼 때는 항상 뭐부터 체크하는 거냐면, 자, 분자의 차수와 분모의 차수를 비교합니다. 요건 일 학년 때만 그런 게 아니라 앞으로 쭉 그러셔야 되니까 꼭 기억을 좀 해주시고요. 자, 분자 차수와 분모 차수 중에 자, 위의 차수가 더 크거나 같으면 자, 얘를 분모로 나눴을 때의 몫과 나머지, 그러니까 검산식 형태로 일단 식을 변형하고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분자에 해당하는 식을 분모로 직접 세로 나누기를 해보셔도 되고, 자, 아니면 조금 더 빠르게 할 수도 있을 텐데, 자, 이 분자에 있는 식은 엑스 마이너스 이에다가 최고차항 계수를 고려해보면 이엑스가 필요할 거고요. 자, 지금 여기까지 전개해보면 마이너스 사엑스가 나오죠? 근데 마이너스 사엑스니까 이렇게 끝내면 되겠네. 자, 그럼 현재까지를 전개해보면 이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사엑스까지니까 여기까지 맞췄고 플러스 팔 달아주면 어, 이거 분자가 같은 식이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분모에는 엑스 마이너스 이가 있다. 이런 식으로 자, 분자를 분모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 형태로 정리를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요게 좀 바로 안 되시면 직접 세로 나누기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이렇게 더하기 기준으로 하트 약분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주어진 식은 이 엑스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팔이 되는 거죠. 아, 이 식의 최소값을 구하라는 거고, 그렇다면 앞에서 풀었던 역수꼴 유형과 동일하다라는 거죠. 자, 우리 엑스 마이너스 이 형태를 잡아주시면 두 배의 엑스 마이너스 이에다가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팔이고요. 자, 이 엑스 마이너스 사가 억지로 만들어진 거니까 플러스 사로 없애주시면 되겠죠. 자, 이 노란색 부분만 산술기하 평균 써보시면, 자, 이에다가 루트 십육이니까 팔보다 크거나 같거든요. 자, 거기 부등식 양변에 사를 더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즉, 주어진 식의 최소값은 십이가 되겠습니다. 자, 육 번입니다. 실수 x에 대해서 주어진 분수식의 최소값을 구해라. 자, 방금 우리 오 번 문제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분자의 차수가 분모의 차수보다 크거나 같으면, 자, 식을 변형한 다음에 하트 약분을 할 준비를 하셔야겠죠. 자, 그러면 이 분자를 분모가 들어있게끔 좀 변형을 하면요. x제곱 플러스 일에 최고차항계수 고려해봤을 때 x제곱, 자, 그리고 삼 엑스제곱이 만들어질 걸 고려해봤을 때 플러스 이가 맞겠죠. 그럼 x제곱 플러스 이 엑스제곱이니까. 자, 현재 상수항이 지금 육이어야 되니까 뒤에다가 플러스 사 달아주시면 됩니다. 아, 요게 잘 안 되시면 직접 세로 나누기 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분자는 다시 분모는 x제곱 더하기 일일 거고, 더하기 기준으로 하트 약분을 좀 하시면, 하시면 자, 앞에 부분은 x제곱 더하기 이만 남고 뒤에 부분은 x제곱 더하기 일분의 사가 남네요. 그죠? 아, 이러고 나서 봤더니 또 뭐야? 또 역수꼴이죠. 우리 x제곱 더하기 일이나 이나 이거 양수인 건 맞죠? 그죠? 자, 역수꼴로 식을 좀 정리하시면 x제곱 더하기 일로 맞춰주시면 되겠죠. x제곱 더하기 일분의 사에다가 대신에 플러스 일을 뒤로 빼주시면 될 거고, 자, 요 앞부분만 가지고 산술기하 평균을 썼을 땐 사보다 크거나 같을 거고 부등식 양쪽에 일을 더했다라고 보시면 되니까 최소값은 오가 되겠죠. 그죠? 자, 칠 번 문제입니다. 이렇게 유리식으로 주어진 산술기하 평균 패턴에서 가장 어려워하는 유형이 될 텐데, 일단은 문제 구조를 좀 잠깐 살펴보시면 우리 오 번, 육 번의 같은 경우에는 분자 차수가 분모 차수보다 더 크거나 같게 주어졌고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얘는 위아래가 뒤집어져 버렸고 반대로 최대값을 구하라는 걸 생각을 해봤을 때, 자, 이게 완전 거꾸로 돼 있는 상황이구나. 자, 그러면 시작을 어떻게 할 거냐면 우리 분모 분자에 똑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눠도 상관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을 위아래에 나눌 겁니다. 자, 그러면 분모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분의 자, x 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세제곱 더하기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가 될 거고, 자, 분자는 요거 분의 일이 되겠죠.
여기까지 되십니까? 자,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분자 차수가 분모 차수보다 크거나 같아졌으니 하던 대로 그대로 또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요번에는 식이 좀 복잡하니까 저도 좀 한 번에 하기가 좀 힘들고 직접 세로 나누기를 좀 잠깐 해보겠습니다. 자, x 네 제곱에 마이너스 이 엑스 세제곱에 더하기 삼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이 해놓고, 자, 얘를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나눠보시면 일단 x제곱만큼 들어가죠. x 네 제곱에 마이너스 x 세제곱 더하기 x제곱. 자, 위에서 아래 빼시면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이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 이렇게 남고요. 자, 마이너스 x 한번 들어가네요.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x. 자, 위에서 아래 나누면요. 지울 거 지워지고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이렇게 되니까 자, 하나 더 들어가죠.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들어가고 나머지 일이 남네요. 자, 그렇다면 우리 여기다 좀 계산 이어서 할게요. 자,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 분의 요 사 차식을 검산식 형태로 나타낼 수 있다는 거죠. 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에 전차 제곱으로 간단하게 적겠습니다. 자, 이걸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 그쵸? 자, 그 다음에 요거 분의 일인 상황이 되는 거죠. 자, 요거 세로 나누기 했던 건 지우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좀 위로 데려와서 계산을 좀 이어해보죠. 자, 위에는 일로 그냥 고정이 돼 있는 거고요. 자, 이제 우리 하던 대로 여기 하트 약분으로 정리하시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에다가 더하기, 자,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분의 일 요렇게까지 지금 정리가 된 겁니다. 자, 그때 이 친구와 이 친구가 이제 역조건이긴 하니까 산술기하 평균을 써도 될까 고민을 하시는데 하나 좀 마음에 걸리는 게 있죠. 뭐? 우리 산술기하 평균은 반드시 두 양수에 대해서 적용을 해야 되는데 얘가 양수가 맞냐라는 겁니다. 우리 x는 실수라고만 했지 얼마의 범위라고 알려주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다가 어떤 실수를 넣던 간에 양수가 맞는지를 점검을 하셔야 되는데 일단 쉬운 방법은 그냥 최소값을 잡아보시면 아, 사분의 삼이 최소값이기 때문에 사분의 삼 이상 값이면 당연히 양수죠. 요렇게 생각하는 방법이 있고, 다만 선생님이 추천하고 싶은 건 판별식이 일 마이너스 사로 영보다 작기 때문에 아, 이거 x축부터 떠있는 이차함수구나 라고 이해하셨으면 좋겠긴 했, 하겠어요. 자, 어쨌든 어느 쪽으로든 양수라는 게 확인이 됐으니 이제서야 산술기하 평균을 밑에만 써볼 겁니다. 밑에만, 밑에만 써보면 자, 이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우리 분자는 일로 고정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분모만 지금 x값에 따라 변할 텐데 x가 얼마든 간에 이가 최소값이라는 걸 알아낸 겁니다.
자, 우리 이 분수 전체식의 최대값은 분자는 일로 고정이 돼 있으니까 분모가 커지면 커질수록 전체값이 커지겠습니까? 아니면 분모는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전체가 최대가 될까요? 후자죠, 그죠? 분모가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전체값은 최대가 됩니다. 따라서 정답은 분모가 이로 최소값일 때 전체값은 이분의 일로 최대값이 된다는 거죠. 삼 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팔 번 문제입니다. 집합 X의 모든 원소의 합을 S라는 기호로 표현을 하겠다라고 합니다. 자, 전체 집합 주어져 있고요. 합집합, 교집합 알려줬습니다. 자, 우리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 하면 떠오르는 공식이 있듯이, 자, 원소의 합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 합집합 원소의 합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 이 합집합의 원소의 합은 한 번씩 원소들을 다 더하고 겹치는 원소의 합을 한 번은 빼줘야 된다는 이 공식을 일단 써놓고 시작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럼 우리 합집합이라는 건 지금 전체 집합이기 때문에 전체 집합의 원소의 합이죠. 일부터 십까지를 다 더하는 거니까 오십오가 되고요. 자, A집합, B집합 각각은 지금 우리 알지 못하니 여기는 채울 수가 없고, 자, 교집합은 아예 삼이하고 육이라고 줬죠? 원소 더하시면 구가 됩니다. 자, 즉 에스에이 더하기 에스비 값은 일단 육십사라는 걸 알게 되는데요. 자, 각각은 A집합, B집합의 원소의 합이라는 뜻이니까, 자, 못해도 영 이상의 양수겠죠, 그죠? 영 이상의 값들입니다. 아, 두 양수값의 합을 알려주고요. 곱의 최대값을 물었네. 그쵸? 산술기하 평균 패턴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두 양수값의 합은 두 배의 루트 안에서 곱하면, 자, 에스에이 곱하기 에스비 요렇게 되는 거고, 자, 반 나누고 나면, 자, 삼십이가 에스에이 그 다음에 에스비의 루트 값보다 크거나 같다. 자, 양변을 제곱하면 되는데 이거 이의 오 제곱이죠? 양변 제곱하면 이의 십 제곱 됩니다. 이의 십 제곱은 우리 얼마인지 좀 외워놨으면 하는데 얼마죠? 그쵸? 천이십사가 되기 때문에 따라서 주어진 값의 최대값은 천이십사가 되겠습니다. 자, 이거 아까 선생님이 원소들의 합이기 때문에 못해도 영 이상이라고 했지, 공집합이면 원소가 없을 거기 때문에 영 이상이라고 얘기한 건데, 지금 우리 교집합에 원소가 들어있는 걸로 보아 둘 중에 공집합은 전혀 없다는 얘기니까 확실하게 우리 영 이상의, 다시 영보다 큰 양수값들이라고 확신할 수 있겠네요. 그죠? 자, 구 번 문제고요. 필요한 부분만 일단 화면에 좀 띄워놨습니다. 자, 주어진 이차 함수랑 주어진 지금 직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더라라는 얘기를 했고요. 우리 항상 단원 불문하고 두 그래프가 만나는 교점에 대한 얘기를 하면 문제 잠깐 더 읽지 마시고 두 식을 같다고 일단 연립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는 a분의 일엑스다 라고 식을 세워봤을 때 우리 이 방정식은 y는 이 그래프랑 y는 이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가 실근이 되는 그런 방정식이죠.
자, 한쪽으로 넘겨 계산하면 x제곱 마이너스로 묶으면서 이 에이 더하기 a분의 일의 x는 영이다 라고 계산할게요. 자, 그럼 주어진 방정식의 근은 영 또는 이 에이 더하기 a분의 일이겠죠? 자, 지금 교점을 봐도 영, 영에서 하나 만나고, 아, 여기서 하나 더 만나는데 여기에 x좌표가 지금 얼마? 이 에이 더하기 a분의 일이다 라는 거죠. 여기 x좌표가. 그럼 여기 수선의 발을 뭐 내렸을 땐 컴마 영이겠지, 그지? 자, 요런 상황에서 자, 주어진 이차함수의 그래프의 꼭지점을 B다라고 한대요. 자, 그러면 꼭지점은 지금 여기 있겠고, 얘가 지금 축의 방정식이 A니까 여기가 A, 겠죠. A, 원한다면 집어넣으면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제곱이니까 마이너스 a제곱 정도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에이비의 중점을 C라고 한다고 하네요. 자, 아까 A는 이 두 그래프의 교점이었고 꼭지점까지 하니까 요렇게 선분 에이비가 있을 때 여기가 B니까 자, 중점에 해당하는 C좌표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C에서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지금 H라고 하겠대요. 자, 이 점에서 Y축에 내린 수선의 발 여기를 지금 H라고 하겠다고. 그때 이 씨에이치 길이의 최소값을 물었는데 우리 이 씨에이치의 길이를 구하려면 뭐가 필요하지? 자, 우리 항상 좌표 평면상에선 좌표가 길이를, 길이가 좌표를 알려주는 건데 우리 이만큼의 길이를 구하려면 여기 무슨 좌표? 그쵸? X좌표에서 여기 X좌표를 빼면 되고, 게다가 여기는 그냥 Y축이니까 이 점의 X좌표 자체가 지금 여기 길이가 되겠네요. 이해되십니까? 자, 우리 C점은 A점과 B점의 중점이었기 때문에 중점의 X좌표만 빠르게 좀 구해보시면, 자, X좌표끼리 더해서 반 나누면 되죠. 더하면 삼 에이이기 때문에 일단 아, 이분의 삼 에이 더하기 자, 이 에이분의 일 컴마가 되겠고 뒤에는 관심 없습니다. 필요 없죠. 자, 두 개 더하고 지금 반으로 나눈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X좌표로부터 내린 수선의 발의 이 길이 자체가 그냥 이게 된다는 거죠. 자, 우리 선분 씨에이치의 길이가 이분의 삼 에이 더하기 이 에이분의 일인 걸 알게 됐고요. 양수 A이기 때문에 아, 이 값 둘 다 양수가 확실하고 최소값을 역수꼴이기 때문에 바로 계산이 가능하겠죠. 자, 두 배 루트 안에서 곱하시면 남는 게 자, 사분의 삼밖에 없고요. 자, 그렇다면 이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아, 최소값은 루트 삼이 되겠죠. 일 번이 정답입니다. 자, 십 번 문제 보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일단 에이비 길이, 에이씨 길이, 끼인각까지 알려줬을 때 지금 비씨 위의 한 점으로부터 수선의 발까지 내려놨습니다.
자, 그때 이 주어진 식의 최소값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 피엠분의 에이비에서 에이비 길이는 그냥 이인 거고 에이씨 길이는 그냥 삼인 거니까 피엠과 피엔 이 두 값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요만큼의 길이와 이만큼의 얘기가 지금 이 문제의 주된 이야기가 될 텐데, 자, 계속 피엠, 피엔 부르기가 좀 귀찮으니까 여기를 A, 여기를 B라고 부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에서 알려준 정보를 어떻게 써먹을까 고민을 좀 할 때 알려준 게 지금 이 삼각형의 두 변과 끼인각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 그럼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웠죠. 야, 두 변과 끼인각을 알고 있으면 삼각형의 넓이가 계산이 가능합니다. 자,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이분의 일의 자, 두 변과 끼인각에 대한 사인 값으로서 얻어지죠. 자, 반 나누시고 사인 삼십 도 이분의 일이니까 자, 이분의 삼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인데, 아, 그렇다면 이 수선의 발도 아, 도형의 넓이와 관련한 얘기겠구나. 그래서 자, 에이피를 요렇게 보조선을 그어보면 우리 방금 구한 이분의 삼이라는 이 넓이가 자, 에이피비 요 삼각형의 넓이와 에이씨피 이 삼각형의 넓이의 합으로도 설명이 되겠구나라는 겁니다. 자, 즉 이 이분의 삼이라는 값은 요 삼각형의 넓이, 밑변이 이고 높이가 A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A면 그냥 A겠죠. 자, 그 다음에 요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B니까 더하기 이분의 삼비가 될 거고요. 자, 얘가 지금 이분의 삼인 거니까 자, 양변에 이 곱하면 이에이 더하기 삼비 값은 삼이다 하고 정리가 되겠죠. 아, 문제에서는 요 정보를 지금 꽁꽁 숨겨놨던 겁니다. 그리고 나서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A분의 이 더하기 B분의 삼의 최소값인 거죠. 자, 우리 두 양수값에 대해서 A하고 B 길이였으니까 양수 맞죠? 두 양수값의 합을 알려주고 무언가 지금 최대 또는 최소를 물으려면 곱에 대한 걸 물어야 될 텐데 전혀 생뚱맞은 다른 걸 물어볼 때 우리 이거 무슨 유형이었죠? 아, 두 개를 곱하는 거였습니다. 자, 문제에서 구해달라는 건 A분의 이 더하기 B분의 삼인데 제가 여기다가 잠깐 문제에서 알게 된 이에이 더하기 삼비를 곱하면 아, 이 자체가 정답이 되진 않아요. 구하고자 하는 거에 세 배가 됐기 때문에. 그죠? 그렇다면 내가 여기다 삼을 나눠주면 이제 아, 구하라는 거랑 같은 값이 되겠죠. 이거에 지금 최소값을 구해도 상관이 없게 된 겁니다. 자, 그때 분모는 뭐 더 정리할 게 없고요. 분자를 좀 전개를 할 건데 자, 일단 숫자는 사에다가 자, 구까지 보이니까 십삼 처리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b분의 육, 육 에이, b분의 육 에이 더하기 a분의 육 비 요렇게 될 거고, 자, 분모에 삼이 있었죠.
자, 그러면 역수꼴에 대해서 이 두 개만 산술기하 평균을 써보면, 자, 우리 십이보다 크거나 같죠? 거기 양변에 십삼이 더해져 있고 삼이 나눠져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죠. 아, 그렇다면 문제에서 알려준 값에, 구하라는 값의 최소값은 삼분의 이십오가 되면서, 자, 위아래를 더하시면 정답 이십팔이 되겠습니다. 자, 산술기하 평균의 기본 유형부터 응용, 심화 유형까지 함께 풀어봤는데, 일단 두 양수값의 합을 알려주고 곱의 최대값을 묻거나 아니면 곱의 값을 알려주고 합의 최소값을 묻는 기본 패턴으로부터 어떻게 식이 변형이 되는지, 특히 역수꼴이 아무래도 가장 많이 응용이 되는데, 자, 어떤 유형들이 있는지 차근차근 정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